혹시 모르니까 일단 노래는 꺼두고. 아, 이거 뭐 이렇게 쪽지 찾기가 힘들어. 나무 있는 데로 가라고요? 나무는 왜요? 밖에 나가면 슬렌더맨, 뭐야, 현관은 왜 또 열려있지? 현관 닫았는데 아까 내가? 이상하다. 아, 그네에 또 뭐 있겠다. 아까 그네를 안 가봤네, 생각해보니까. I remember play this Swiss with Kate we are kid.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. 어디에 붙어있을 수가 있어. 저 근처에 없는데? 뭐 그네 못하나? 탈 순 없네, 그네를. 아, 옛날에 케이트랑 탄 게 기억이 났다고? 없어. 밖에 나가봐야 되나? 아, 이게 게임이 뭐 굉장히 좁은 맵이 아니라 조금 넓네요, 맵이 상당히. 저는 뭐 집에서만 진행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조금 넓은, 살짝 오픈되어 있네, 맵이. 지우개요? 알겠습니다. 여기도 잠겨있고. 아, 너무 귀찮아. 어딨지? 집을 벗어나자고요? 방금 발소리 누구 난 것 같은데 같이. 일단 집을 벗어나서 아까 그 차로 가볼까 다시? 뭐야, 잠겨있는 거야? 잠깐만, 여기가 맞나? 길이 근데? 여기 아니야? <clears throat> 아까 그 차로 다시 가볼까? 너무 어두워서 근데 날이 밝아지지가 않아. 다시 계속 어둡네. 여기 차 있었죠 아까? 그쵸?
엄청난 시간 낭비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게 길이 맞는지도 모르겠고. 게임소리 올려달라고요? 그래요? 게임소리 적어요? 제가 더 무섭게? 아, 이미 크게 들려요, 저한테는. 저한테는 이미 충분히 큽니다, 소리가. 아, 진짜 너무 힘들다. 지친다, 게임이. 지쳐. 아무도 없어. 망했어. 아, 괜히 왔어, 여기까지. 아니야, 이왕 온 거 좀만 찾자. 뭐가 더 있을 수도 있으니까. 는 없네요. 그 집으로 갔는데 슬렌더맨 있는 거 아니야? 그 집에? 아, 슬렌더맨 보고 싶다. 어딨어 도대체 슬렌더맨? 어딨는데? 얼굴 좀 보자. 파크라이요? 파크라이 하고 싶어요, 저도. 워킹데드는 별로 관심 없고요. 파크라이 이번에 나온 거 돈 주고 사야 돼서 제가 좀 가난한 학생인지라. 아, 파크라이 3 하라고요? 3가 그렇게, 아, 2가 그렇게 명작이었던 거 들은 것 같은데. 예. 2가 명작이었나? 3가 명작이었나? 파크라이는 공포게임 아니에요. 예.
저 지금 공략 보고 싶어요. <laughs> 누가 네 번째 종이만 좀 찾아주면 안 돼요? 제가 세 번째 종이까지 찾았는데 네 번째 종이에서 막혀요, 지금. 어디다 숨겨놨어. 아웃라스트 DLC는 이제 나중에 이제 좀 이어서 하겠죠, 제가. 녹화본을 뽑아놓고 그 뒤로 진행을 안 했으니까 아웃라스트는 어디다 숨겨놓은 거야, 이걸 도대체. 네이버의 힘을 빌리라고요? 그걸 제가 빌리면 안 되죠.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. 이렇게 날이 밝은데 여기는 이렇게 어두워. 지금 저만 들리는 거요? 퀸님 반갑습니다. 아, 이제 더 이상 없어요, 집에? 오케이. 감사합니다. 밖에 나가야 돼요? 방금 노랫소리였어요? 근데 노랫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, 방금. 방금 누가 살려달라고 help help 이러는 것 같은데. 줄돔님 반갑습니다. 제가 잘못 들었나? 방금 help help. Map 가운데로 걸으면서 찾아야 된다고요? 이렇게? 뭐 이런 데로 가야 되나? 이렇게? 근데 이런 데 가다가 만날 것 같은데. 가운데 큰 송전탑을 찾아보라고요? 알겠습니다. 송전탑으로 갈게요. 별로 만나고 싶진 않아요, 슬렌더맨. 큰 송전탑? 어디 보자. 일단은 이게 이제 그거 전봇대죠? 이게 전봇대. 전봇대 따라서 가면 송전탑이 있으려나?
그래도 다행이다. 뭐 배터리 갈아 낄 필요는 없어서. 뭐 없는 것 같아. 근데 맵이 왜 이렇게 넓지? 그리고 밝기 조정이 있어요. 예, 더 밝게 할 수 있어요. 다이나믹님 반갑습니다. 조금 밝게 해드릴까요? 송전탑. 방제 보고 들어왔다고요? 반갑습니다. 없어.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? 뭐 더 빨리 달리기 없나? 그리고 일단 가자. 너무 어두워요? 네, 이 정도면 좀 되려나? 일단 길을 헤매고 있는 건 맞아요. 제가 뭐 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. 근데 맵도 딱히 없어가지고 뭐 나는 누구고 여긴 어딘가. 이렇게 하늘이 맑은데 길에 쪽지 떨어져 있어요 혹시? 길에 왜 쪽지를 뒤보면 안 된다고요? 아무도 없는데? 언제적이에요 그게. 일단 여기가 처음 시작했던 부분이죠. 깜짝아. 혹시 이런데 쪽지 숨겨놨나? 혹시? 진짜 야비하게? 진짜 제작자가 진짜 야비하면은 이런 뒤에다가 그렇게 야비하지 않네요. 아, 슬렌더맨 있는 거 맞아? 슬렌더맨 다 이사 갔나? 너무 귀찮아가지고 슬렌더맨이 이제. 아니면 키가 너무 자라가지고 뭐 농구선수 하러 농구하러 갔을 수도 있잖아. 센터.
쪽지가 은근히 어이없는 곳에 있어요? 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쪽지 1번 쪽지도 안 먹었는데. 근데 진짜 이거 뭐 알고 보니까 슬렌더맨 없고 막 이런 거 아니야? 아, 뭐 있으면 나타나야 되는 거 아니야? 슬렌더맨은 그리고 뭐 먹고 살지? 배고프니까 뭐 음식 같은 거라도 만나면 나눠줘야 되나? 만나면 반갑다고. 저 두 개 찾았어요. 2번, 3번. 아, 슬렌더맨은 저희를 먹고 살겠죠, 생각해보니까. 인간을 먹고 살려나? 생각해보니까. 하나 더 먹으면 거기서부터는 조심해야 된다고요? 알겠습니다. 일단 뭐 그전까지는 안전하다 이거죠. 그쵸? 아, 뭐 이런 데 숨겨놓나, 쪽지를? 뭐 어디다 숨겨놓은 거야? 슬렌더맨이 귀신 아니냐고요? 슬렌더맨도 사람 아닐까요? 뭐 후레쉬맨 뭐 이런 것처럼. 가루님 반갑습니다. 길을 같은 곳만 도시는 것 같아요. 저도 그런 것 같아요. 도와주세요. 어린이만 잡아가는 귀신이에요. 흑인님은 캠방 안 해요. 저는 캠방 안 합니다. 어디야 도대체 여기. 다시 여기로 와버렸어. 푸플라인님 반갑습니다. 벽 따라 걸으면 된다고요? 아, 이 벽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가루님 웃으시면 안 돼요. 공포게임이에요. 저희 진지한 모드로 가고 있으니까. 벽을 벗어나라고요? 벽 따라 걸으라며. 벽 아니에요? 하, 여기 나무들은 다 똑같이 생겼어. 이 게임을 맵을 넓게 쓰라고요? 알겠습니다. 아, 조금 지루해요, 생각보다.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50분째 슬렌더맨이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. 만나면 진짜 한 대 때리려고.
진짜 슬렌더맨 진짜 만나면은 제가 진짜 명치 한 대, 그 다음에 급소 한 대, 총 2대 때리려고요. 어디에요? 슬렌더맨 있긴 있어? 아, 슬렌더맨이 좀 쪽지 좀 대신 찾아주면 안 되나? 그리고 애초에 쪽지를 왜 찾아야 되는데? 슬렌더맨이 몰래 뒤에서 지켜보고 있는 거 아니냐고요? 그럴 리가요. 여기 어디야? 처음 와보는 데 같은데? 아, 왔던 데네. 아, 이거 맵이 넓긴 넓은 거 맞아요? 벌써 다 도른 거 같은데, 맵을? 맵을 이미 다 끝난 거 같은데? 전봇대 주위로 가자고? 근데 아까 가봤어, 전봇대. 점프 없어요. 주인공이 여자고 슬렌더맨 스토커 아니냐고요? 귀신이겠죠. 슬렌더. 혹시 여기 말고 맵 뒤쪽에도 길이 있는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집 뒤에도 길이 있는 거 아니에요? 저쪽 뒤에? 그러니까 집 뒤에 길이 있는 거 아니냐고. 제가 지금 집 앞에만 갔잖아요. 왠지 집 뒤에도 길이 있을 것 같아. 아, 여기 있네. 집 뒤에 길을 제가 안 가서 그래요. 아, 여기가 있었네. 왠지, 여기 못 찾아가지고 주인공 여자, 뭐야. 아, 망했다. 너무 무서워. 아, 여기서 방종해야 되나? 예, 뭐라고 읽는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 해석하시, 뭐야. 아, 뭐야. 이것도 가져갈 수 있네?
뭐 있죠? 예. 오크사이드 파크, 오카사이드인가? 예, 이거는 여기가 파크인가봐요. 공원. 예, 공원인 것 같죠? 파크. 룰이 있어요. 여기는 룰이 있는데, 해양생물체를 건드리거나, 예, 이제 뭐 상호작용하면 안 된대요. 그 다음에 뭐라는지 모르겠고, 그 다음에 예, 뭐라는지 모르겠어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예, 뭐라는지 모르겠어요. 뭐 무슨 문제 있겠습니까? 일단 여기 뭐 물에 빠지면 뭐 죽는 거나 뭐 그런 거 아니겠지? 아, 안 들어가지네. 슬렌더맨 언제 나오냐고요? 지금 게임 시작한 지 1시간 거의 가까이 되거든요? 이제 나오겠죠. 설마. 슬렌더맨 양심이 있으면 나오겠지, 슬슬. 어디냐? 나 같으면 벌써 나왔다. 벌써 지금 자기 어필하고 있죠. 나 나온다고 이제 곧. 기다리라고. 그쵸? 슬렌더맨 지금 자기 곧 나온다고 기다리라고 하고 있는 거죠. 그쵸? 일단 뛰자. 혹시 모르니까. 집 찾았죠? 집이 아니라 이제 공원 그거 같은데? 매표소? 옆에 쪽지 있었어요? 아까 지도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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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까 지도에 쪽지 있었어요? <clears throat> 오, 감사합니다, 가루님. Nice. Thank you, thank you. 근데 이거 아까 없었잖아. 이상하다. 1번. 잘 모르겠다. 뭐라는지. 아, 영어 좀 배워야겠다. 저 내일부터 토익 공부하러 갑니다. 방송 안 킬 수도 있어요. 아시겠죠?
근데 슬렌더맨이 아까 집에서 안 들어오던데. 여긴 어디야 도대체? 공원이 맞긴 맞나 여기가? 뭐 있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어. 아, 여기 또 누가 또 화장실 변기물 안 내리고 갔네. 이거 내리고 가라니까 좀. 매너가 없어 사람들이. 쪽지다. 이제 두 개 모았죠? 1번, 2번. 아웃라스트처럼 락커하면 숨으라고요? 아, 그럴까요? 이따가? 제가 슬렌더맨 만나면은 진짜 명치 두 대를 때릴게요. 명치 한 대, 급소 한 대. 님들아, 애들이 매점 갔다 오면 한 입 달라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? 안타까운 표정으로 한 입 주세요. 뭐야? 뭐야? 왜 이래? 왜 그래, 왜 그래? 무슨 짓이야? 왜 이래, 왜 이래? 괜찮아? 뭐야? 뭐지? 어디 있는데? 아, 얘 슬렌더맨이에요? 정말 제 감상을 표현하자면은 제가 해본 게임 중에 가장 안 무서웠습니다. 정말 제가 해본 모든 게임 중에 이 슬렌더맨은 진짜 제 실망감을 <clears throat> 극대화시키네요. 근데 뭐야, 맵이 잠겨있어. 원래 이런 데였나 여기가? 잠깐, 여기 어디야? 맵이 잠겨있는데? 왜 갇힌 건가 이거?
여긴 어디예요? 아까 그 파크였잖아요. 파크였는데 없어. 저는 고멤 같은 거 안 구해요. 갑자기 멋있어졌다고요? 누가요? 제가요? 저는 원래 멋있었죠. 쪽지. 아, 맵이 바뀌었네. 맵이 바뀌는데 이거? 아, 맵이 바뀌네 이게. 계속 맵이 바뀌네. 아, 또 있어? 어딨어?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빵! 안돼! 죽음. 예, 녹화를.